다음 화면 봐주시죠. 아까 어, 말씀이 있었습니다. 재해위험도 평가를 하신다고 그랬는데 이 급경사지에 대해서 어, 이 대상을 확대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
네, 네. 네.
그런데 재해위험도 평가 자체가 사실은 좀 문제가 있습니다.
네.
어, A, B, C, D, E까지인데 A, B는 이 재해 위험성이 없는 경우입니다. 보시다시피 다음 화면 봐주시죠.
네.
어, 전국에서 이십오 점 사 퍼센트가 B등급 이상에서 붕괴가 발생을 했고 경기도는 어, 여덟 건에서 어, B등급 이상은 다섯 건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여덟 건 중에 그 다섯 건 붕괴된 것 중에 두 건은 국가철도관리공단 에, 소유이기 때문에 에, 세 건인데 여섯 건에 세 건이니까 오십 퍼센트나 되는 것이죠.
네.
이제 이거 역시 이제 행안부 질의를 했더니 예, 이 지금 재해 위험도 평가 기준 자체가 문제다.
네.
어, 기후 변화로 인해서 특히 이번에 뭐 엄청나게 장마 기간이 길었고 태풍이라든가 집중호우가 많이 발생을 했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그래서, 어, 우리 경기도에서 지금 아까 재해 복구를 하고 계시다고 인사말을 하셨는데 이런 그 B등급 이상에서 붕괴한 것을 좀 각별하게 챙겨서, 어, 기준을 좀 바꾸는 그런 작업을 정부와 좀 협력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 네, 저희도 적극적으로 정부에 의견 개진하겠습니다.
네.